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립생태원 야외식물부 이찬우.
이장우입니다.
네, 날씨가 더워 시원한 곳이 생각나는 요즘 다들 물을 찾아 떠나실 텐데요. 바로 우리 국립생태원에도 물이 있습니다.
바로 수생식물원인데요. 이곳 수생식물원에는 어떤 식물들이 자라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국립생태원의 물의 흐름은 용화실못, 한반도 습지, 수생식물원, 생태하천, 궁구리못, 성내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최상단에 위치한 용화실못은 원래 주변 논의 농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한 저수지였는데 현재는 약 34종의 새가 찾아오는 철새들의 안식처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한반도 습지는 한반도의 대표 습지인 강원도 샘통습지, 전남 곡성 목논, 우포늪, 한강하구 습지 등의 모델로 표본을 만들어 재현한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수생식물원은 다랭이논 형태로 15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다양한 습지식물들이 물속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랭이논은 산지의 계곡이나 구릉지에 형성된 계단식의 작은 논을 뜻하며 청산도에 있는 다랭이논이 유명합니다. 수생식물원에 살고 있는 다양한 식물 중 동물 이름이 들어간 식물, 육지식물과 비슷한 이름을 갖고 있는 식물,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어서 보존해야 할 멸종위기 식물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식물은 동물의 특징을 닮아 이름이 붙여진 수생식물입니다. 바로 이 낙지다리인데요. 낙지다리는 열매가 열리는 줄기의 모습이 낙지의 다리와 같이 말려있어 낙지다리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또한 꽃의 모양도 낙지의 빨판이 다리 한쪽에 줄지어 붙어있는 모양과 매우 비슷합니다. 7, 8월에 흰 노란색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꽃이 달렸던 부분이 붉게 물들며 열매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열매는 라면 과자 속 별사탕과 같은 모양입니다.
두 번째 식물은 자라풀입니다. 잎은 둥근 심장형으로 생겼으며 이와 같이 반질반질한 잎을 수면 밖으로 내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라풀에 왜 자라라는 이름이 들어갔느냐? 바로 이 잎의 뒷면을 보면 자라의 등껍질 모양으로 생긴 미끌미끌한 공기주머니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공기주머니 덕분에 자라풀은 수면에 잘 떠 있을 수 있습니다. 자라풀의 꽃은 8, 9월에 화사하게 피며 꽃잎이 벚꽃처럼 희고 얇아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주제는 생김새가 육지식물과 유사하여 이름 붙여진 수생식물들입니다. 잔디밭에서 뛰어놀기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한 번쯤 꼭 마주쳤을 그 질경이, 그 질경이가 우리 수생식물원에는 물속에 있는 놀라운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잔디밭에서 보셨던 그 질경이와 많이 비슷한가요?
물질경이는 뿌리와 잎이 모두 물속에 잠겨 물속에서 넓은 잎을 뽐내고 있으며 7월에서 9월 사이에 연보랏빛 꽃이 수면 위로 살짝 고개를 내밉니다. 질경이 꽃과는 전혀 다르게 생겼으니 헷갈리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공원을 산책하다 보면은 자주 보이는 옥잠화, 흰색 꽃이 비녀와 꼭 닮았습니다. 우리 수생식물원에는 옥잠화에서 이름을 딴 물옥잠이 잘 보존되어 있는데요. 보라색 꽃이 참 예쁘죠?
보랏빛 작은 꽃들이 꽃대를 중심으로 모여있는 화사한 모습은 8월에서 9월 사이에 관찰할 수 있습니다. 물옥잠과 비슷한 생김새를 보여주는 물달개비는 논에 주로 서식합니다. 마치 물옥잠을 축소해 놓은 모습이지만 들여다보면 둥근 심장형의 물옥잠과는 달리 잎이 좁은 타원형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물달개비꽃이 서천농업생태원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찾아보세요.
아따가! 그대에게 행운을 이라는 꽃말을 가진 가시연을 만지면 따가울 정도의 뾰족한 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기한 생김새를 가진 만큼 보기가 힘들어 환경부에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저희 국립생태원에서는 이 가시연의 서식 환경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및 관리하고 있습니다.
싹이 터서 잎이 나오는 모습은 주머니와 비슷하고 개화 시기에는 화살촉 모양의 꽃대가 수줍게 고개를 내밉니다. 가시연의 잎은 지름이 최대 2m까지 자라고 콩과 비슷하게 생긴 종자는 물 위에 둥둥 떠다니며 번식을 시도합니다.
네, 지금까지 수생식물원에서 다양한 습지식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 매력 요소를 수줍게 품고 있는 다양한 수생식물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국립생태원 수생식물원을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